프로야구 선수 출신 양준혁이 갑작스러운 성스캔들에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다. 양준혁은 18일 자신의 SNS에 인터넷상에 제 잠자는 사진과 글이 게재되면서 굉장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내용으로 포장돼 퍼지고 있다. 이번 유포 사항과 관련해 변호사를 통해 법적인 절차로 해결하려고 한다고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양준혁은 같은 날 한 여성이 SNS에 폭로글을 게재하면서 성스캔들에 휘말렸다. 해당 글을 작성한 여성은 양준혁, 방송에서 보는 모습, 팬서비스 하는 모습, 어수룩해 보이는 이미지의 이면, 숨겨진 저 사람의 본성. 잘못한 건지 감이 안 오신다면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 잘 보라며 뭐를 잘못했는지 모른다고? 난 수치심에 얼마나 죽고 싶은데라는 글로 양준혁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다. 이 여성은 양준혁이 잠에 빠진 사진을 공개하면서 논란을 키웠다. 논란이 커지자 양준혁은 직접 SNS에 입장을 밝혔다. 양준혁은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남자라는 이유로 공격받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유명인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서 늦은 나이기에 좋은 만남을 가지려 했고 그러한 과정에서 상대방을 만났으나 애초의 느낌과 다르게 만날수록 서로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됐다고 여성과 관계를 설명하며 그러한 과정은 이 땅 위에 사는 누구라도 자연스럽게 벌어질 수 있는 과정이었다. 그런데 상대방은 순수하게 사람과 사람, 이성의 만남이라는 것을 넘어 어떤 다른 생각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문이다. 더욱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사진과 글을 보면 그러한 생각은 더 확고해지는 것 같다고 의혹을 역으로 제기했다. 여성의 주장이 악의적인 미투 프레임이라고 목소리를 높인 양준혁은 이번에 유포된 사진과 글은 미투라는 프레임 속에 저를 가두고 굉장히 악한 남자의 그것으로 몰고 가려는 의도가 다분히 보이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그와 저 사이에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자연스러운 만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으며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가 맞지 않는다는 생각에 이별을 택한 것인데 이 과정에서 악의적인 감정을 품고 진실을 호도하는 글을 올린 상대방은 도대체 무엇을 택하려 하는 것인지 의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상대 여성의 주장이 모두 허위라고 주장했다. 양준혁은 해당 여성의 주장이 자신의 발자취에 대한 모욕이자 미래에 대한 어둠이라고 호소했다. 이어 한번 퍼진 사진과 내용은 평생 저를 따라다닐 것이며 이는 저의 부모님과 동료를 비롯하여 미래의 동반자와 자식들이 볼 수도 있다. 저는 이번 유포 사건이 매우 악의적이며 정당한 이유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파렴치의 그것이라고 판단한다며 미투 운동을 빌려서 하는 상대방의 이런 짓은 오히려 미투 운동의 본질을 폄훼하는 것으로 오도될 수도 있기에 이런 의미에서라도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강경 대응하는 이유를 설명했다. 또한 양준혁은 마지막으로 저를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셨던 팬 여러분들께 물의를 일으킨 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그러나 끝까지 지켜보아 주시고 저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면 돌파하겠다고 진실을 밝히겠다고 강조했다. 양준혁이 입장을 밝힌 후 여성은 SNS 폭로글을 삭제하고 SNS 계정 역시 비공개로 전환했다.